안녕하세요 마니아 여러분들, 마원티비의 마원입니다. 오랜만에 제가 선착 구입에 성공을 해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고요. 조던 원 로우 제 사이즈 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한 제품 되겠습니다. 박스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검정색 박스에 금색 점프맨 로고가 달려있는 박스가 되겠고요. 조던 원 로우 사이즈는 정 사이즈 구 이백칠십 사이즈 gym red, white, black, Bred toe 되겠습니다. 속지에는 이렇게 마이클 조던의 back number one 이십삼이 촘촘히 들어가 있고요. 열어보면 신발이 들어있죠. 나코택이 달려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조던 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high만 좀 쳐주는 경향이 있었죠. mid나 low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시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었는데, 최근 들어서 조던 원 low와 mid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high가 조금 오히려 주춤한 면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Bred toe, 왜 Bred to냐? 보통 이렇게 조던에 들어가는 색상이 gym red, Varsity Red, 그 다음에 기타 변종 빨간색들이 있는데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카고나 원조 Bred 같은 경우에는 Varsity Red의 색상이 들어가고요. Low cut 같은 경우에는 gym red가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은데, 실질적으로 육안으로 봤을 때는 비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Bred라고 하면은 black and red의 합성어죠. 에어조던 신발에 빨간색과 검정색, 흰색의 조합이 들어가면 웬만하면 인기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검정색과 빨간색이 toe 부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Bred toe라고 불리고 있고요. 이 아이 외에 black toe라고 또 불리는 아이가 굉장히 인기가 있죠. 검정색 toe cap과 흰색 toe box로 들어간 아이는 black toe, 검정색 toe cap과 빨간색 toe box 들어간 아이를 Bred toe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overlay가 검정색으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사이드 패널 안쪽 그리고 바깥쪽은 흰색, swoosh는 검정색, heel cup 부분이 빨간색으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혀는 검정색 나일론으로 들어가 있고, 혀 tab, tongue tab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얀색 자수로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조던 원이 실루엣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오지 실루엣이 있고 새로운 실루엣이 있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지 실루엣이 아니고요. 새로운 실루엣의 조던 원 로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좀 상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친한 비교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heel cup 쪽에 보면은 wing 로고가 오지와는 다르게 아랫부분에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outsole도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요. 검정색 lining과 검정색 insole에 하얀색 점프맨 로고가 insole에 박혀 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. 보통 조던 시리즈 뭐 low, mid, high를 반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정 사이즈를 편하게 잘 신고 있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착샷 보시고 오겠습니다.
굉장히 전통 있는 색깔이면서 그 전통을 모른다 하더라도 굉장히 무난하면서 이쁜 색깔의 조합이기 때문에 굳이 신발 컬렉터가 아니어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법한 그러한 색상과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조던 원 로우 브레드 토 제품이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출시가 되자마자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선착 구매를 했는데 제가 사실 선착 구매 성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. 손가락도 느리고 기술력도 좀 딸리기 때문에 선착 구매를 거의 실패를 해서 resell로 구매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시스템 에러였던지 뭔지 제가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아이를 클릭을 하고 결제를 실패를 했는데 다시 로그인을 하고 들어갔을 때 장바구니에 남아 있었습니다. 실질적으로는 구매하려고 이 제품을 클릭을 했을 때 품절이 떴는데 장바구니에 일자가 남아있길래 들어가 봤더니 구매가 됐다. 아, 그러한 좀 어떻게 좀 행운템이 됐던 조던 원 로우 브레드 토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또 조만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